안녕하세요, Midfielder입니다. 간밤에 기분 좋은 소식이 날아왔습니다. 한국 시간 십팔 일 새벽 스위스 취리히에서 열린 이공이공 더 베스트 피파 풋볼 어워즈에서 손흥민 선수가 한 해 가장 멋진 골을 넣은 선수에게 주어지는 푸스카스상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열한 명의 후보들이 경쟁을 펼쳤고 멋진 시저스킥을 보여준 우루과이의 아라스카에타, 예상치 못한 힐킥으로 골망을 흔든 우루과이의 수아레즈, 번리전 칠십 미터 환상적인 단독 드리블 골을 성공한 대한민국의 손흥민 선수가 최종 후보 삼 인에 뽑혔는데요. 전세계 팬투표 오십 퍼센트, 전문가 투표 오십 퍼센트를 합산한 결과 손흥민 선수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헝가리의 전설적인 공격수 페렌츠 puskas의 이름을 딴 푸스카스상은 이천구 년부터 국제축구연맹 피파가 제정한 상으로 축구의 신 리오넬 메시도 아직까지 이 상은 타보지 못했는데요. 이번 손흥민 선수의 수상 소식에 해외 팬들도 함께 기뻐했습니다. 그럼 해외 팬 반응 함께 살펴보시죠. 내 아들과 이 골을 직관했다는 게 너무 기뻐. 세계 최고의 윙어야. 충분히 자격이 있어. 축하해 소니. 이제 십 년의 골을 받을 차례야. 축하해요 소니. 종신계약에 사인해. 무리뉴, 귀중한 경기들에선 제발 손흥민을 빼지마. 그는 공이 없을 때조차도 위협적이거든. 축하해요. 완전히 받을 자격이 있어. 잘했어 소니. 상을 트로피 캐비넷에 놓자. 난 전혀 주저하지 않고 이 골을 선택했지. 아스날 팬이지만 손은 아름다운 골을 넣었어. 이 상으로 그가 tottenham보다 더 많은 상을 가지게 됐네. 매우 행복해. 나 저 경기장에 있었거든. 장하다 소니. 슈퍼 얀의 어시스트에 대한 언급이 없어. 베르통언의 완벽한 어시스트가 아니었으면 이 골은 없었지. 소니는 우리의 보물, 역사상 최고의 계약 중 하나로 남을 거야. 아무도 그가 이 수준에 도달할 거라고 예상 못했지. 성실과 헌신의 모범을 확실히 보여주는 선수야. 소니는 이 상을 받을 자격이 있고 이번 시즌 팀과 개인으로도 상을 더 추가할 거야. 리버풀 팬인데 축하해. 이 남자는 world class 선수야. 드디어 너희 트로피 캐비넷에 있는 아우디컵 옆에 놓을 상이 생겼네. 대단한 메시도 심지어 이 상을 받지 못했지. 손날도, 손날도 나자리우. 이 골이 터졌을 때 브라질 호나우두가 떠올랐다는 무리뉴 감독도 손흥민 선수의 수상 소식에 축하 메시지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렸는데요.
Sonaldo Nazario, and today was Sonaldo Nazario because. Going home and watching FIFA T V, Sonny, Puskas Award, the best goal of the season. Of course, Sonny.
이 골의 어시스트의 주인공 베르통언도 축하 통화를 건넸습니다.
Ah, Jan, I love it, I love it, bro. Super Jan, what an assist.
How are you?
Bro, good, good. How are you?
Yeah, good man. Congratulations.
Thank you very much. Without you, probably I would not score this goal.
I don't think so. Of course not.
I miss you a lot, uh, serious.
Yeah, I miss you too, man. Man, congrats again, huh?
Thank you, thank you.
Take care. Bye
또한 손흥민 선수는 이 영광의 순간을 가족과 함께 나눴는데요. 얼마 전 프리미어리그 이달의 선수상 수상 후 팬들과 함께한 큐 앤 에이 시간에서 인생에 있어 골을 기록하고 해리케인에게 도움을 주는 것 외에 어떤 것이 가장 미소 짓게 하는가라는 질문에 손흥민 선수는 가족들이 한자리에 다 모일 때라고 답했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겼습니다. 엄격하기로 소문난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는 아들의 puskas 수상에 어떤 말을 전했을까요?